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 산림기사 등등 나무이름 맞추기 시간, 대구수목원 장정걸 소장님께서 새벽 5시에 나서서 오후 2시까지 고생고생 하시면서 교재를 찾아오시고 또 직접 진정성이 유난히 빛나는 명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침엽수는 잎의 숫자를 보라 했어요. 잎을 이래가지고 몇 개로 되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두 개면 소나무와 금솔이죠. 금솔과 적송은 겨울 눈 후 색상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동화가 붉으면서 잎이 부드러우면 니는 소나무, 겨울 눈이 흰빛이 확연히 드러나면서 거칠으면 니는 금솔. 요래 둘에 묶어요. 니는 형제. 다음은 잎이 세 개인 것, 리기다. 잎이 요렇게 이렇게 한 곳에 세 개가 모여나죠. 보이나요? 리기다는 또 잎이 약간 꼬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잣나무. 잣나무는 무조건 잎이 5개입니다. 섬잣, 잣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일본 잣나무 등등등 모두 잎이 5개인 형제들입니다. 스트로브 잣나무와 잣나무인데 서잣은 잎이 확연히 부드럽고 색상이 연합니다. 잣나무는 잎이 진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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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구분돼요. 개잎갈나무, 히말리아 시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천근송 수목이며 대구 시내에 천지로 널려 있습니다. 특징은 잎이 짧으면서 이렇게 뭉쳐난다 하는 겁니다. 10개도 넘어요. 이렇게 뭉쳐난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진달래입니다. 요게 산철쭉, 요게 철쭉입니다. 철쭉은 잎이 5개가 요렇게 끝에 돌려나는 게 특징입니다. 요렇게 진달래는 잎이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 작은 잎이 요렇게 주맥만 나타나고 측맥이 보이지 않습니다. 산철쭉은 청송 수달래 축제할 때의 그 철쭉입니다. 잎의 중앙에 잎맥이 보이고 측맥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작은 잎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요게 겨울에도 지지 않고 살아있는 게 모든 진달래 종 중에 유일하게 산철쭉만의 특징입니다. 요게 가장 큰 블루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참나무 육형제입니다. 모르는 분 없죠? 자, 잎을 보십시오. 앞면, 뒷면 다 녹색이죠. 니는 상수리. 앞면 녹색, 뒷면 회백색, 니는 굴참. 요게 밤나무 잎을 닮은 상수리와 굴참나무 형제입니다. 요거는 강참이라고도 부르며 2년 만에 도토리가 익는 종으로 너는 한 가족. 요게 각두라고 하는데 각두가 빵모자처럼 생긴 게 상수리, 굴참, 떡갈 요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은 졸참, 갈참입니다. 요래 두 개인데 요게 형제입니다.
잎은 졸참이 작습니다. 잎자루가 1, 2cm 정도로 눈에 확연히 들어오는 게 졸참, 갈참이고, 길이가 1cm가 안 돼가지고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게 신갈과 떡갈입니다. 왜 졸참이냐 하면 열매가 작기 때문에 졸참이라고 하는 겁니다. 각도를 보면 털모자와 빵모자가 다르죠. 이렇게 빵모자를 쓴 삼형제가 갈참, 졸참, 신갈입니다. 졸참, 갈참 보세요. 졸참은 톱니가 날카롭지만 갈참, 어금니처럼 뭉툭하게 보이시죠? 요게 차이입니다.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얘들은 떡갈과 신갈입니다. 떡갈과 신갈이 뭐냐? 잎이 가지 끝에서 이렇게 돌려나기를 합니다. 잎자루가 거의 안 보이잖아요. 이게 잎만 크잖아요. 얘들은 잎 크기는 작아도 잎자루가 확연히 드러나 보이지 않나요? 다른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얘는 잎자루가 안 보이고 가지 끝에서 돌려난 것이 특징인 형제가 바로 신갈과 떡갈입니다. 그리고 신갈 떡갈을 비교하는 블루칩은 바로 잎 뒷면의 잔털 유무입니다. 떡갈은 잎 뒷면에 잔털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칠거칠합니다. 털이 없는 게 보통인 신갈. 신갈에도 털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손으로 만져보면 거칠거칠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확인이 난다. 두 개를 놓고 봤을 때는 신갈이 대부분 더 연한 색이고 떡갈이 조금 더 진한 색이라고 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편백, 화백, 측백의 3종류 모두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수종인데 수형이나 잎 모양이 비슷비슷해가지고 구별이 쉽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편백나무 잎과 열매입니다. 나무 잎의 뒷면을 보면 편백은 잎 뒷면에 Y자 모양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게 편백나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특징적인 것이 바로 잎 뒷면이죠. 이게 화백나무 잎과 열매입니다. 화백은 W자 형태가 보이시나요? 또는 날개 기치라고도 하고 W라고도 합니다. 사람에 따라 틀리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특징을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측백나무입니다. 측백나무 잎과 열매인데 측백은 잎의 앞뒤가 쉽게 구분이 되지 않고 별다른 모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향나무는 잎이 이렇게 둥근 모양, 기둥 모양에 이렇게 비늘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또 사방으로 이 잎이 퍼져 있어요. 근데 측백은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날개처럼 한쪽 방향으로만 나 있다 해가지고 측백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긴 바로 이놈이 유럽에서 들어온 가시칠엽수, 즉 마로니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일본에서 들어온 칠엽수입니다. 칠엽수를 마로니에로 부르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잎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나 있죠. 보통 5개에서 7개까지 나 있습니다.
전나무, 구상나무, 주목, 독일 가문비, 삼나무 비교 시간입니다. 우측에서부터 요게 전나무입니다. 그 다음에 구상나무, 주목순입니다. 전나무는 잎이 단단하여 손바닥을 대면 가시처럼 아픕니다. 그리고 뒷면이 흰색이지요. 구상나무와 주목은 잎끝이 뭉뚱하여 손에 닿여도 아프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주목과 구상나무는 잎 뒷면의 색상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주목은 앞뒤가 같은 녹색이지만 구상나무는 잎 뒷면이 회백색입니다. 독일 가문비나무는 빗자루를 연상하듯이 잘 휜다는 게 특징입니다. 손으로 만져보면 완전 틀려요. 일본에서 들어온 삼나무는 굉장히 거칠면서 낫처럼 또는 쇠뿔처럼 이렇게 꼬부장하게 휘어 있습니다. 요래 5개가 잎이 짧으면서 침엽수로 비교할 필요가 있는 수목들입니다. 고로쇠 단풍나무, 단풍나무과의 잎 넓은 나무입니다. 가지가 비스듬히 위로 넓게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펴지는 그런 수형을 가지고요. 잎끝이 5에서 7가지로 갈라지며 톱니가 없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고로쇠 수액은 초봄에 줄기 아래에서 구멍을 뚫어가 채취하는데 당뇨, 위장병, 신경통, 신장병, 산후에 좋다고 민간에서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술독을 푸는데 물처럼 마시면 좋다고 하니 저같이 매일 코가 삐뚤어지는 주당들에게는 참 좋은 보약이 되겠습니다. 단풍나무는 잎 가장자리가 5개에서 7개로 갈라지고 겹톱니가 있으며 잎에 털이 없고 열편의 끝은 뽀족하게 나와 있습니다. 단풍나무는 제주도와 전라남북도에 자생을 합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자생하고 있는 당단풍나무는 대구 일대에서도 가장 흔한 단풍나무로 색이 유난히 아름답게 피어 가을 단풍 후 주요 핵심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당단풍나무는 잎이 9개에서 11개로 갈라지며 잎 끝에 잎에 털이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당단풍 수액은 2월에서 5월 사이에 줄기에서 채취해서 위장병, 만성대장염, 잦은 설사에 물처럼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중국 단풍, 잎은 마주나게 하고 원두이며 아랫부분에서 3개로 잎이 갈라지고 열편은 삼각형이고 예두이며 가장자리가 밋밋합니다. 표면은 짙은 녹색이고 뒷면은 연한 녹색 또는 회백색이며 가을에 노랗게 또는 붉게 물드는 단풍이 되겠습니다. 흰나무는 잎이 세 갈래로 얕게 갈라지고 잔톱니가 작고 날카로우며 잎맥이 뚜렷하고 측맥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흰나무 단풍은 황색에서 연한 분홍색 그리고 붉은색으로 아름답게 물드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대왕참나무와 누브라 참나무 비교입니다. 대왕참나무는 잎의 결각이 절반을 넘어 깊게 나있지만 누브라 참나무는 대부분이 절반 이하의 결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왕참나무는 잎 끝에 가시처럼 날카롭게 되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은 수형에 있습니다. 대왕참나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옆으로 이렇게 뻗어 있어 가지고 성장하면서 점차 아래로 이렇게 처지는 이런 수형을 갖지만, 루브라 참나무는 30도 내지 40도 정도 위로 어린애들이 만세 부르듯이 위로 이렇게 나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가죽나무는 잎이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이렇게 뾰족 선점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먹을 수 있는 참죽나무. 얘는 이와 같이 볼록 나온 선점이 없고 아주 잔톱니만 이렇게 쫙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참죽나무는 쌍이 다 맞는 우수 우상복엽이지만 가죽나무는 가운데 하나가 더 있는 기수 우상복엽입니다. 느티나무는 호톱니만 날카롭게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요건 느릅나무인데 느티나무 차이는 톱니가 있고 그 안에 작은 톱니가 다시 한 개 내지 두 개가 들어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팽나무는 잎이 있으면 가운데 잎이 제일 없습니다. 그리고 잎 위쪽으로만 톱니가 있습니다. 열매가 황색에서 붉은색으로 익어갑니다. 참느릅나무, 요거는 잎 표면에 윤기가 나면서 작으면서 얕은 호톱니가 있고, 얘는 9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 겨우내 열매가 달려있는 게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새벽 4시 반에 시작했는데 하면 이렇게 해가 훤히 떴습니다. 오늘의 나무의사, 수목치료기술자, 산림기사 등의 그 나무 이름 맞추기, 나무 잎 비교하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